자, 이십칠 번을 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알아둘 거 하나만 먼저 얘기할까요? 이겁니다. 요것도 아까도 계속 얘기하는데 우리 수능 수학계에 조금 고인물 같이 생긴 친구들이 몇 개 나와요. 자, 일부터 얼마 얼마까지 시그마를 하는데 문제에 뭐가 나오는 거냐? 시그마 안에 들어가는 친구가 절대값 수열이 들어가는 친구입니다. 이런 꼴이요. 자, 절대값 수열이 들어가게 되면요. 그러면 이 친구는 보통 특별한 의미를 갖겠죠. 당연히. 우리가 머릿속으로만 생각해봐도 당연한 거 아니냐? 뭐죠? 어, 이 친구 나왔을 때 에이엔이 양수이면 두 배, 음수이면 그냥 빵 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맞죠? 근데 이제 이게 지금 대놓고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놓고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 예를 들면 문제가 이런 식으로 주어지기도 해요. 일부터 얼마 얼마까지 어 그냥 에이엔의 절대값이 뭐 어쩌고 저쩌고 n에 관한 식이다, 이런 식으로 나올 때도 있어. 근데 요렇게 나올 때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문제에 따라서는 정말로 절대값을 따져서 갈 수도 있어. 있는데 근데 여기에서 양변에 양변에 마이너스 시그마 에이엔이다 라는 걸 해주어서, 그래서 좌변을 애초에 뭘로 바꿔놓고 이런 식으로 바꿔놓고, 그리고 우변에도 이거 빼기 짠 요렇게 만들어서 푸는 경우가 생겨. 자, 언제 우리가 이렇게 풀렸을 때 이득이 있는 경우가 되겠냐? 언제냐 하면요, 보통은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등차 수열 혹은 등비 수열 이런 식으로 주어졌을 때입니다. 이 에이엔이 등차 혹은 등비로 주어지게 된다면 생각해봐. 이 합, 합이다라는 이거를 쓸 때 이거의 계산은 우리가 뭐 할 수가 있어? 공식화해서 써버릴 수가 있어. 여러분 등차 수열의 합공식 알잖아. 등비 수열의 합공식도 알잖아. 그러니까 에이엔이 등차 혹은 등비로 나왔을 때 이 친구가 둘 중에 하나로 떴을 때 그때 문제에서 너를 구해라 라고 시키면 양변에 이걸 빼거나 혹은 뭐야 더해볼 수도 있죠. 뭐 그건 뭐 모르죠. 해봐야 알죠. 문제에 여기가 뭐가 나오냐에 따라 다르겠죠. 그래서 더하거나 빼서 이 식을 만들어서 가는 경우도 생깁니다. 왜? 이렇게 식을 만들면 얘가 의미하는 게 뭐니까 그냥 이거 음수인 항의 마이너스 두 배잖아. 그냥 얘는 그냥 뭐야, 양수인 항의 두 배고. 그럼 우리가 계산하기가 훨씬 편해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맞죠? 왜냐하면 등차 수열의 절대값 하면 뭐야?
양수, 음수가 섞여 있다는 얘기는 음수이다가 양수로 쭉 바뀌거나 양수이다가 음수로 쭉 바뀌거나, 그러니까 딱 그 경계를 기준으로 나눠버리면 되는 거고, 만약에 등비였다 그럼 뭐야? 홀수 번째, 짝수 번째 나눠줄 거니까 굉장히 간단해지거든요. 양수인 거랑 음수인 거가. 그래서 자, 단순히 그냥 이렇게 나왔을 때 아, 너는 뭐다 라고 해석하는 것도 있지만 이게 아니라 너만 나와도 우리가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선생, 이거를 이렇게 말로만 하니까 어떤 경우인지 내가 확 온몸에 와닿지 않아요. 어? 이게 딱 어떤 경우인지 보여주면 좋을 거 아니야? 보여주겠죠? 언제 보여주겠죠? 네. 제 수업 계속 보시다 보면은 중간에 당연히 나옵니다. 수열 심화 파트에서 당연히 이렇게 하는 거 제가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거는 수업 파트 우리 진도 나갈 때 쭉 보다가 그때 어, 화-, 확인하는 걸로 하고요. 자, 요런 개념 하나 우리 챙겨가면서 이십칠 번 문제 빠르게 해결해 봅시다. 이십칠 번은 생각보다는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왜냐? 방금 전에 얘기했죠? 대놓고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자, 대놓고 여기서 뭐래? 절대값 에이엔이랑 에이엔의 합을 구한대. 이거 뭐라 그랬지 방금 전에? 양수인 항의 합의 두 배라 그랬잖아. 그게 얼마란 얘기야? 삼분의 이십이겠네. 두 배가 삼분의 사십이니까. 맞죠? 그러면 얘는 뭐야? 양수일 때 영 되고 음수일 때 마이너스 두 배 되는 거니까, 아, 음의 값을 갖는 항의 합이다 라는 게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었다란 얘기겠죠. 자, 근데 에이엔이 뭐라 그랬습니까? 문제에서 등비수열이요. 근데 양수인 항의 합에서 음수인 항의 합으로 갔더니 마이너스 뭐가 되니? 이분의 일 배가 됐습니다. 그렇네요. 근데 양수인 항 어차피 뭐야? A에 일, 삼, 오, 칠 이런 식으로 하나 걸로 하나씩, 음수인 항은 이, 사, 육, 팔 하나 걸로 하나씩. 그쵸? 그러니까 뭐란 얘기야? 그냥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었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돼버려. 굉장히 간단하게 정리가 돼버리죠. 그쵸? 맞네. 아, 그러면 잠깐만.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양인합의 합이래. 양인합의 합은 뭐야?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그러면? 일 마이너스 얼 제곱. 얼이 누구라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요. 얼 제곱 분의 첫 번째 항 너겠네. 그게 얼마가 나오신다고? 삼분의 이십 나오신다 이거야. 으아, 그렇구나.
에이 원도 구했네. 야, 그럼 나는 그냥 이 등비수열 에이엔을 다 알아버렸어요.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 첫째 항이 오가 되는 등비수열입니다. Thank you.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구하러 가볼까? limit n이 무한히 커질 때 시그마 일부터 이엔까지 짜자잔 이라고 합니다. 와, 야, 이거는 이거 어디서 봤어? 여러분, 이 수열 어디서 봤어요? 마이너스 일에 이분의 케이케이 플러스 일에 에이엠 더하기 K. 언제 봤죠, 이거를? 당연히 본 적이 없지. 처음 보지. 그치? 처음 보는 게 나왔어. 어떻게 할까? n자리에 일부터 대입해야지. 자, 대입할게요. n자리에 일 집어넣으면 뭐야? k가 일부터 이까지. 자, k에 일 집어넣으면 누구죠? 마이너스 a의 m 더하기 일이요. k에 이 집어넣을까요? 이 집어넣으면 얼마죠? 이분의 삼이요. 마이너스 a의 m 더하기 이요. 자, 지금 내가 두 개 썼어. 이게 뭐야? n자리에 일 들어갔을 때야. 이게 그러니까 항 하나야, 지금. 엔 일 들어갔을 때. 맞아. 자, 그 다음에 n자리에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그럼 일부터 사까지 더해야 되죠. 그럼 일, 이 더한 건 놔두고 여기에다가 뭐야? 삼, 사 집어넣은 거 더하란 얘기야. K자리에 삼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의 육 제곱 더하기 a의 m 더하기 삼. 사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이분의 이십 마이너스 일의 십 제곱 더하기 a의 m 더하기 사. 자, 두 개 더 갔더니 더하기 더하기 됐어, 이번에는. 맞죠? 그쵸? 그렇네요. 그 다음에 다시 내가 여기다가 K자리에 오를 집어넣으면 이제 뭐가 되겠니? 이분의 오, 육에 삼십 마이너스 일의 십오 제곱 마이너스 a의 m 더하기 오. 육 집어넣으면 이분의 육, 칠, 사십이, 이십일 마이너스. 아, 냄새가 나네. 그죠? 마마, 뿔뿔, 마마, 뿔뿔 이렇게 나가겠다. 그쵸? 맞죠? 이거가 그 뭐지? 이거 모범 답안 보시면 뒤에 여기서 K를 사의 배수의 꼴, 사의 배수 플러스 일의 꼴, 이의 꼴, 삼의 꼴로 나누는데 그거는 조금 뭐랄까 이렇게 될 거를 알고 있는 전지적인 느낌에서 써진 느낌 아니냐? 그쵸? 그것까진 여러분들이 못할 수 있다 치는데 뭐야, 그냥 K, N자리에 일, 이, 삼 집어넣어보면 아, 마마 뿔뿔 마마 뿔뿔 되겠구나를 우리가 추론을 쉽게 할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러면 그냥 뭐야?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사실은 뭐라고 내가 보면 되는 거죠? 이 두 개가 묶인 게 하나의 항이야. 그 다음 두 개가 묶인 게 하나의 항이고 그 다음 두 개가 묶인 게 또 하나의 항이야 라고 보면은 이 항에서 요 항으로 갈 때 뭐야? m 더하기 일, m 더하기 이가 m 더하기 삼, 사로 바뀌어. 뭐가 곱해져? 공비 얼 제곱이 곱해져. 그런데 부호가 바뀌어. 마이너스 r제곱이 곱해지겠네. 아, 그래요? 그럼 이 부등식에 나오는 이 친구가 뭐란 얘기야? 공비가 얼마? 마이너스 r제곱. 아까 구했죠? 에이원이 오고 마이너스 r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요. 자, 그러면 이거의 공비가 얼마? 마이너스 r제곱 일 마이너스 r제곱 분의 첫 번째 항이 누구야? 너요. 마이너스 a의 m 더하기 일? 이건 뭐죠? 첫째 항이 오고 공비가 이거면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m제곱의 마이너스. 그죠? 어? 마이너스 m 더하기 이는 뭐예요, 그러면? 지금 방금 쓴 거에다가 공비 하나 더 곱해주면 되죠. 너겠네요. 이 친구야. 네가 얼마라고? 칠백분의 일보다 큽니다. 라는 소리네. 그쵸? 아, 이거 얼마니? 사분의 오입니까? 그럼 정리 좀 할까요? 자, 위에 있는 이 친구, 위에 있는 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m제곱으로 묶으면 뭐가 돼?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오 되겠죠. 가 칠백분의 일에다가 뭘 곱해주면 돼? 사분의 오를 곱해주면 돼. 그럼 얼마야? 오백육십분의 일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 맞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m제곱이다 라는 친구가 양변에 마이너스 오분의 이 곱해주면 얼마야? 마이너스 천사백분의 일보다 작다. 그러면 이것보다 작아야 되니까 뭐란 얘기야? 너 음수이면서 더, <clears throat> 더 작은 값이면 절대값 크기는 뭐야? 천사백분의 일보다는 큰 놈이요. 그럼 m이 얼마 들어가면 되겠니? 일단 홀수여야 돼. 음수니까. 그럼 m이 얼마? 일이요. 그 다음엔 얼마? 홀수니까 삼이요, 오요, 칠이요, 구요. 언제까지 해주면 돼 이거를? 천사백분의 일 넘어가기 전까지. 십이. 야, 십일 들어가면은 이의 십일 제곱은 얼마지? 이천사십팔. 넘어갔네. 뒤엔 안 되네. 자, 어디까지만? 여기까지만. 일삼오칠구. 문제에서 구하자는 거 누구세요? 이 m값의 합을 구하랍니다. 음, thank you요. 합은 얼마? 이십오 되시겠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그렇죠? 별로 어려운 게 없었다가 요 문제 되시겠네요. 그렇죠? 맞죠? 좋아. 그 다음에.